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오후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오후에 가을 햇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지금 제 방에 공, 불, 전기불을 하나도 안 켰는데 이 창밖에서 들어오는 햇살만 해도 이만큼 어, 강하네요. 어, 영화 공작이라는 걸 봤습니다. 어, 극장 가서 제가 그런 영화를 볼 리는 없고요. 어, 개봉된 지는 꽤 된 영화인데 며칠 전에 그 추석 명절 연휴 때 어, 티비에 하길래 한번 봤습니다. 그걸 보고 제가 웃기고 앉아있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좀 빡쳐가지고 어, 그 영화 공작을 본 것을 어, 바탕으로 해서 어, 과거 또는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몇 가지 챕터로 제가 이, 알고 있는 자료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영화 공작의 어, 주된 줄거리는 뭐냐 하면은 어, 남북한의 어, 이렇게 무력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어, 북한 군부에도 유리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에게도 유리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보수 세력은 뭐 적대적 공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은 어, 선거철이나 이렇게 어떤 어, 여론의 방향을 어, 이렇게 틀 때마다, 틀 필요가 있을 때마다 북한에다가 어, 휴전선이라든지 군사 도발을 해달라고 어, 요청을 해서, 그래서 북한은 거기에 적절하게 또 어, 군사 도발을 해주고, 거기에 상응하는 보수 세력은 또 북한에 무슨 보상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걸로서 이제 어, 국민들의, 남한의 국민들은 어, 다시 보수층을 지지하게 된다는, 그러니까 어, 애꿎은 사람들만 계속 그 이 냉전의 체제 속에서 어, 서먹어졌다는 그런 어, 방식의 어, 줄거리입니다. 어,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아, 역시나 좌익들의 이 선동 선무 방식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선동 전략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의 정신을 무장시켜 버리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예전에 개봉했던 영화로 친다면 웰컴 투 동막골 정도 될까요? 또는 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같은 거. 굳이 우리 민족끼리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는데 외세 때문에, 외세라면 이제 미국이겠죠? 또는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 때문에 우리 민족끼리 할 필요 없는 싸움을 이 냉전 체제를 계속 유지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그런 줄거리입니다. 흑금성이라고 하는 그 암호명으로 일컬어지는 영화 공작은 어, 거기에 대한 어떤 어, 그 줄거리, 다른 줄거리는 제가 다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지금 보면은 예를 들어서 거기에 보면 한나라당이 나와요. 한나라당이 어, 총선에 이어서 대선, 그 이회창 씨가 나왔던 어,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 가지고 북한에다가 군사 도발을 좀 해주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어, 공작을 펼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러고 이제 김대중이 어, 당선되면서 한반도는 평화 무드로 들어갔다 뭐 이런 게 마지막에 이렇게 어, 매듭이 됩니다. 만약에 어, 제가 뭐 한나라당 욕한다고 제가 화낼 리가 없죠. 한나라당이 내 우리 아버지도 아니고, 만약에 한나라당에 보수로 대표되는 한나라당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어, 처절한 심판을 받아야 되, 되겠죠. 사실이라면. 근데 그 영화에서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회창 씨가 왜 떨어졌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회창 씨를 떨어뜨린 핵심 요인 중에서 김대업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김대업. 그 김대업, 지금으로 치면 드루킹 같은 존재죠. 얼마 전에 이제 도피 중에, 해외 도피 중에 체포됐다고 이렇게 알려졌는데 짧게 지나갔는데, 지금 초등학생 아이들이 과거 이천팔 년도에 광우병 어, 거짓 선, 선동에 대해서 모르고 살듯이 김대업이라는 사람이 나와도 어, 젊은 층에서는, 이십 대 층에서는 누군지도 몰라요. 아, 옛날에 저래가지고 이회창 씨가 낙선하고 김대중이가 당선됐구나, 이런 걸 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영화에서는 그런 건 이야기하지는 않, 않죠, 당연히. 근데 만약에 보수 세력이 어, 냉전 체제를 자기 정치적 어, 지지율에, 지지도에 이용을 했다면 정말 용서받지 못할 겁니다. 근데 그거는 나중에 밝혀지면 되겠지만, 밝혀진 일은, 현실은 뭐냐 하면은, 사실이 된 일은 오히려 어, 평화쇼를 통해 가지고 이 남한의 좌익 세력들이 북한과 결탁해 가지고 남한 국민들을 눈을 흐리게 하지 않았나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자, 그래서 그 첫 이 영화 공작을 통한 제가 현실 또는 지나간 일 엿보기에서 그 첫 주제로서 돼지열병, 돼지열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돼지열병이 이게 심각하죠. 이거는 치사율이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파주에서 돼지열병 첫 발생했다고 구월 십팔일 수요일 오늘자 한국경제신문에 나왔습니다. 돼지고기 가격이 삼십삼 퍼센트 폭등할 거라고, 어, 경매 가격이 폭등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어, 정부에서는 사천칠백 마리 긴급 살처분을 하고 전국에 일시적으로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다, 이렇게 나오고요. 폐사율이 백 퍼센트 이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한국에서 처음 발생했다.
정부는 어, 전국 돼지 농장 등을 대상으로 이동 중지 명령을 발령하는 등 에이에스에프 확산을 막기 위해 총력 대응에 들어갔다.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어가지고 돼지 흑사병으로 불리는 에이에스에프 발생은 발생 여파로 이날 국내 돼지고기 경매 가격은 삼십삼 퍼센트나 뛰었다. 이렇게 돼지 열병이 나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어, 이게 발생하기 며칠 전에 영민, 노영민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있죠. 일주일 전에 어, 한국은 돼지 열병이 안전한 곳이다라고 먼저 자기가 김치 국물을 마셨다는 게 또 논란이 되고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건 뭐 그런 실수까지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입이 좀 방정맞긴 했네요, 그 사람이. 근데 뭐 그런 실수를 가지고 트집 잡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음, 그 여파로 어, 구일구 평양회담, 구일구 평양회담 아시죠? 군사 무력화시켜버린 구일구 평양회담 일 주년 전국에서 칠백 명이 모이는 파주 평화열차 생쇼가 취소됐다고, 어, 돼지 열병 때문에 이게 취소됐다고 하는 남북 좌익들의 어, 자화자찬 쇼가 냄새나는, 세금 써가면서 쇼 벌리는 그 냄새 구린내 나는 쇼가 어, 취소돼 버렸다고 하는 어, 기사가 이렇게 뭐 세 가지 신문 정도에서 이렇게 발견이 됩니다. 음, 지금 돼지 열병을 제가 왜 주제를 잡았냐면은, 음, 평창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 판, 뭐, 판문점에서도 그렇고, 이 돼지 김정은을 만나는 그 평화쇼, 아주, 아주 그랜드한 쇼였죠. 그 쇼를 바탕으로, 어, 한국인들이 아까 영화 공작에서는 뭐 냉전 체제를 이용했다고 하는데, 평화 쇼를 통해 가지고 한국인들이 지방선거 어떻게 됐습니까? 참패해버렸잖아, 그죠? 어, 걔네들 입장에서는 완승을, 거의 완승을 거둬버렸잖아요. 이 돼지 김정은을 만나면서 저는 이 남한 전역에 돼지 열병이 심각한, 여기는 아까 폐사율 백 퍼센트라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선동률, 어, 선동되는 확률 거의 한 이백 퍼센트 될 겁니다. 이 김정은이라는 돼지 열병이, 어, 남한에 급속도로 펼쳐, 펼쳐져 가지고 젊은 애들은 뭐 김정은 미니 그 피규어를 만들어 가지고 귀요미 이렇게 귀엽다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음, 잠깐만요. 귀엽다고도 이야기하고, 또 제가 구체적으로 누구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우리 집안에서도 야, 김정은 저 애가 뭐 의리도 있어 보이고 말이지, 예의도 있어 보이고 애가 당차 보이고 저 대단한 것 같아, 어, 이렇게 말할 정도로 나이 오십 넘은 사람이.
아주 뭐 나이 막론, 그 다음에 좌우 정치 지향 막론하고 어, 김정은이라는 돼지 열병이 남한을 확 휩쓸었고 아직까지도 그 잔재가 좀 남아 있습니다. 치료가 좀 덜 됐어요. 여기 뭐 백신이라고 이야기 나오는데 이 김정은이라고 하는 평화쇼의 돼지 열병은 백신도 잘 없는 것 같아요. 어, 백신이 없고 김정은이가 어, 히히히 웃다가 도발을 딱 해가지고 죽어봐야 정신 차리는, 그걸 당해봐야 아 이게 된장이 아니고 똥이었구나 라고 알게 되는 정말 무서운 열병이 바로 김정은 돼지 열병, 남북 좌익 돼지 열병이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보니까 어, 홍대 앞인가요? 어, 제가 그 정확히 못 봤는데 북한 코스프레, 그러니까 김정은, 김일성 사진도 걸어놓고 뭐 이 여러 가지 그 광고 문구들을 넣어가지고 북한풍으로 코스프레를 한 어, 술집이 어, 리모델링 공사를 하는 중에 시민들이 어, 이렇게 반감이 막 강해지니까 어, 고치겠다라고 했다는 그런 신문 기사를 제가 봤는데요. 음, 저는 그 사람이 뭐 국가보안법을 적용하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정신머리는 좀 없는 거는 맞아요. 그냥 좀 깊이 생각 안 하고 말이죠. 철딱서니 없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이스라엘 중심부에다가 이스라엘 중심부에다가 나치 코스프레를 한 술집을 개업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습격당해 가지고 그 사람 죽을지도 몰라요. 피살당할지도 몰라요. 지금 김정은, 김일성이가 누굽니까? 그 백정혈통의 그 첫 번째, 두 번째인데 그 사람한테 죽은 사람이 이 한반도에서 몇 명입니까? 해외에서 파병 왔는 사람들 포함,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뭐 국제적인 도발 같은 걸 빼고라도 자기 주민들도 굶겨가지고 삼백만 명 이상을 죽여버린 백정혈통인데, 이 한반도는 이 백정혈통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대한 원혼이 가득합니다. 땅, 하늘, 바다에 가득합니다. 땅, 하늘, 바다 다 마찬가지죠. 칼기 폭발 사건부터 바다는 또 천안함도 있고 땅은 여러 가지 국지도발 얼마나 셀 수 없이 많습니까? 육이오 전쟁을 비롯해서 이 그 이 백정혈통에 대한 원혼이 이렇게 강, 강한 이 아직 가득한 곳에다가 북한 코스프레를 한 술집을 연다는 거는 생각을 너무 아니하게 한 거 아닌가. 그 아저씨 좀 정신이 좀 그런 거 아닌가. 아무리 상인들은 어, 전쟁통에도 돈을 번다잖아요. 근데 과거 이 년 반 전에 그랬대요.
낮에는 태극기 팔고 광화문에서, 밤 되면은 엘이디 촛불 팔고, 한 사람이요. 같은 사람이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는데, 뭐 그건 이해합니다. 돈 벌어야 되니까. 근데 아무리 돈을 벌, 버는 게 상인이라지만 애지간히 해야죠. 애지간히. 만약에 그 술집을 여는 사람이, 열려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나 아버지 중에서 북한의, 북한군에 의해서 그 백정혈통에 의해 가지고 죽었는, 집안 사람 중에 죽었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런 생각을 감, 감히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가족 중에 누군가를 예를 들어 범죄인이라 하더라도 그 범죄인의 사진, 범죄인의 사진을 집에 걸어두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이거는 정신분열도 아니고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그 정도로 지금, 어, 김정은이라고 하는 그 백정혈통이라고 하는 돼지 열병이 남한에 가득한 상황입니다. 공작이라는 영화, 뭐 냉전 상태를 이용을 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과거에 그렇게 했는지 제가 여러 자료를 다른 걸로 한번 할 테니까 듣는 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 만약 그렇게 남한에서 이용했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정말 벌받아야 되고요. 벌받아야 됨이 마땅하고요. 그것보다 오히려 지금 대한민국 정권을 가로채버린 주사파에 대한 이야기만 보더라도 그거는 신빙성이 저는 없다고 보는데, 아무튼 오늘은 그 첫 주제로 돼지 열병, 한반도를 뒤덮어버린 버린 돼지 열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삼겹살이야 잠깐 안 먹으면 그만이지만 이 백정혈통에 따른 이 돼지 열병은 백신이 거의 없습니다. 그 인간들이 공격을 해서 정말 자기 처자식, 가족, 자기 자신의 터전을 잃어봐야, 목숨을 잃어봐야 느낄 수 있는 어, 강력한 질병이라 가지고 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실제 돼지에 걸리고 있는, 감염되는 그 돼지 열병과는 비교도 안 되는 돼지 열병이 지금 한반도에 자욱하게 깔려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